네, 사반 가족회의 시즌 투 이백칠십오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아 요즘 그 뭐 롤드컵 사억 명이 보는 시대라고
어,
어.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저희 옆에 앉아 계시는 분께서 시대를 잘못하고 태어난
깜짝 놀랐어요. 어. 저는 한 이십 년 전에 좀 게임으로 좀 약간 먹고 살 뻔했어요.
그 무슨 게임이셨다고요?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라고 있어요. 그때 스타크래프트하고 이제 양대 산맥이었다 스타크래프트
어.
네.
밀린 게임, 비운의 게임인데 제가 그, 그 이 탄 정도에서는 제가 세계 랭킹 십 등 안에도 들어서서
네. 이거 엄청난 거잖아요, 이거.
세계 랭킹이요?
예.
국대잖아, 국대.
그때 제가 이제 그 식음을 전폐하고 게임만 할 때가 있었어요. 한 일 년 동안. 집에서 쫓겨날 뻔할 때.
진짜 요즘 롤을 하셨으면은 저희가
와, 대...
<laughs>
방송에 모실 수 없었을지도
네. 아,
아, 그러니까 내가 좀
모릅니다.
지금이라도 롤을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아, 싫어요, 싫어. 머리 굳어서 안 돼.
<laughs>
게임하려면 얼마나 또 아, 이걸
안 돼요. 백 변호사님은 저희 방송하셔야죠.
아, 그만 하셔야 되니까.
못 해요.
예.
사, 사건반장 못 나올 수가 있어.
네.
이거 시작하면.
그렇죠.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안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안건입니다. 예비 신랑이 연애 초에 소개팅 어플을 했대요. 두둥탁. 어, 고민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어떤
네.
잘도 찾는다. 이제 이런 아이템 잘도 찾아 정말.
내용인지.
네, 일 년 만난 남친과 이제
그러니까요.
음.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여성의 사연인데요.
네.
음.
식장을 알아보고 있는 그런 준비 단계라고 합니다.
음.
근데 최근에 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거예요.
음.
음.
열어버렸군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남자친구가 연애 초 한 이, 삼 개월까지 소개팅 어플을 했다는 겁니다.
아, 이게 왜 걸려 또 이거 왜, 이걸 왜 걸려 이런 거를
일단 활동,
그래서 내역도 봤대요?
정말.
네, 활동 내역을 보니까 대화한 상대는 두 명, 두 명이고요.
아. 어.
채팅을 좀 하다가 좀 흐지부지 된 듯한 내용들이 발견이
어.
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 한 것까지는 확인을 했는데 뭐
네. 네.
어.
만나거나 뭐 어떤 연인 인연으로 이어지는 적은 없었다.
네. 네, 실제로 만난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사연자 만나고 있을 당시에 다른 여자들이랑 대화를 했다.
아. 음,
네.
일단 이걸 어떻게 수습을 할지 가족극장으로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하네.
함께 보시죠.
잔뜩 화가 난 자연과 잔뜩 주눅이 든 성문, 숙연한 분위기 속에서 문책이 시작됩니다. 일단 잘못을 했으니 기가 죽었지만 지금 현재 자연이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백 퍼센트 진심인 성문. 뭐라고 설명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자연아, 아, 일단, 아, 일단 그래. 내가, 내가 잘못한 거니까 내가 할 말은 없어. 아, 근데, 야, 나 진짜 지금은 너 진짜 사랑한단 말이야.
너 이거는 나 속인 거야. 사실상 바람 폈던 거잖아.
야, 하, 진짜, 야, 바, 아, 바람은 아니지. 야, 내가 그 여자도 만났냐? 아, 어플이 가입돼 있었는데 거기 내 사진 보고 그쪽에서 나한테 하트 눌렀고 어디 살아? 퇴근하고 뭐해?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흐지부지 됐던 거잖아.
그거 그러니까 나랑 소, 사귀는 와중에 모르는 여자랑 소개팅 한 거랑 다름없는 거잖아.
잠깐, 잠깐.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예, 소개팅한 거라 치자. 내가 내가 잘한 건 아니야. 근데 그게 바람 핀 건 아니잖아.
야, 애프터 안 했다고 바람이 아니니?
야, 나 내년 상반기까지 정말 꼭 결혼하고 싶다 그랬잖아. 너랑도 결혼 전제로 소개받아서 만난 거고. 야, 그리고 솔직히 야, 우리 딱 만날 때 초반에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 줄 확신이 딱 있었냐? 빨리 상대 찾고 싶은 마음에 나도 조급해가지고 탐색 좀 해본 거라고.
글쎄, 난 잘 모르겠다. 나도 지금 나이에 결혼이 좀 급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야, 좀 믿어줘라 좀 진짜.
야, 너도 나랑 한 소개팅 그 주 세 번째 소개팅이었다면서. 야, 나 그 어플 지운 지 오래고 너밖에 없어.
라고 하는데 설득 되시나요?
네.
안 돼, 안 돼. 이거 어떡하니?
안 되세요?
아니, 이게 아니, 솔직히 난 이해는 되거든요.
<laughs>
이 남, 남자분이 이해는 되는데 걸리면 안 돼.
이해는 되는데 설득 안 되는 건. 네?
걸려서 문제라는 거예요.
아,
이해가
저는 개인적으로.
걸려서
되세요?
응?
문제다.
아니, 지금 여기도 처음에 일단은 이제 소개팅을 했는데 아직 확신이 있기 전에 이쪽을 어떤 사람인가 정도 보고 만난 것도 아니고,
네.
음.
그리고 지금 어플 지우고 지금 완전히 끝났으면 남자 입장에서 좀 억울하지 않을까?
아, 근데 지금 저는 이게
에.
왜 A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연애를 시작한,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본인도 그럴 것 같은데 안 그래?
그럼 이건 바람이다.
어.
바람이죠, 이거는.
바람이라고 보세요?
바람 미수.
바람 미수다.
미수지.
아, 미수다, 바람이다.
아니, 아니 직접 이래가지고 가서 만나서 이쪽이랑도 약간 썸이 있거나 이러면 이제 바람인데,
<laughs>
아.
네.
우리가 바람을 보통 그렇게 내가 누굴 만나고 누구랑 살고 있는데 다른 사람을 만나고 이쪽이랑도 뭔가 마음을 줘야 바람이죠.
음.
그죠? 근데 이거는 줄 사람이 없을까 정도 하다가 이제 끝낸 거니까.
어.
어, 이건 바람 미수.
아. 근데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진짜 결혼 급해서 빨리 상대 찾고 싶어서 와다다다 이렇게 소개팅 받은 거나 다름없다 이런 거잖아요.
음. 아니 근데 안 했잖아, 소개팅을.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뭐 퇴근하고 뭐 하냐 그래서 어, 나 뭐, 뭐 해.
이거 한 거 아니에요? 채팅했으면 한 거 아니에요?
뭐 그리고 안 만났잖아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이, 이 남친의 이, 이 남친의 그 해명도 조금 이해가 안 가요.
대화도 하면 안 돼? 어. 아, 내가 참 이상하네. 그게 이러려는 게 아니었는데.
사진, 사진을 보고 그쪽에서 하트를 눌러서 대화가 시작됐다?
어. 어, 그런, 어.
저는 사실 조금 이해가 안 가고 본인이 먼저 말을 걸지 않았을까요?
아, 그럼, 아, 본인이 먼저? 본, 아, 그거는 저 대화 내용 같은 거 하게 되지 않았을까?
네. 뭐
아니, 결혼이 급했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했어야죠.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결혼이 내년 상반기에 결혼이 하고 싶다.
어. 음.
그러면은 뭐 만나다가 뭐 가치관이 다르거나 상대방이 아, 나는 당장 내년에 결혼할 생각이 없다 하면은 관계를 정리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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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아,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사-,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지,
어.
근데 그게 베스트인데 그러면 너무 늦어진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에이, 그건 욕심이죠.
아니, 그러면 소개팅을 누구랑 하고 그 사람 뭐 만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부터는 다른 사람들하고 아예 안 해?
근데 요새는
당연하죠. 소개팅 안 받죠. 만나고 있는데 소개팅을 왜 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만나고 있다기보다 이제 이 사람 만났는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시작은 안 했고 뭐 그런
네, 네.
아, 아 근데 요새는 그렇게 많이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
에.
하죠. 제 주변에서는 소개팅은 치킨 쿠폰이다.
어. 아, 이거 봐, 이거 봐.
열 개를 모아야 하나가 당첨이
이거 만,
아니, 근데 이 사연자는
되는 거다.
어, 어,
연애를 시작을 했는데 연애 초반에 이렇게 한 거잖아요.
어. 아니, 안 만났잖아.
아니, 안 만나서 그 이 의도가 너무나 불, 불순하다.
아니, 그 뭐 저녁에 뭐 해? 뭐.
그 저는 잠깐 뒤에 나가 있을게요. 두 분 대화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아니 이게 사실 이 남자 입장에서는 지금에서 결혼하지만 만났을 때 초기 한두 달, 두세 달 요때 요때 했던 거잖아.
<laughs> 네. 음, 그렇죠.
요때는 사실 본인이 확신이 없었을 때라 그랬을 수 있으니까 나 내가 그랬잖아.
아,
이거 걸려서 문제라고. 안 걸렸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음.
아, 아니.
아, 직접 다른 여자 만난 것도 아니고 어, 나 또 욕 먹는 거 아니야?
그 상, 그 상대방을 그 자체로 보는 게 아니라 약간 수단으로 보는 거잖아요.
어.
결혼을 위한 수단.
아니지.
수단이 아니라 정말 좋아해야 결혼하는 거니까.
너가 결혼 상대인가를 보는 뭐 그런.
어?
어, 그냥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되는 거잖아요. 그냥 그 상대방은.
아니지. 그중에 이제 이쪽이 <laughs> 딱 내 결혼 상대자가 된 거니까. 초반 한두 달 빼고.
아.
아, 근데 이게 결혼이 급했다잖아. 그러니까 얘랑 만나고 있긴 한데 얘가 결혼할 인연이 맞나에 대해서는 긴가민가하고 뭐 그런 어떤 큰 맥락에서 봐줄 수 없을까요?
음. 어. 선함 막 네다섯 그 탕 뛰고 막 이런 사람도 있던데.
그러니까 그러면서 누군가랑은 애프터를 하는데
어.
음.
누군가랑은 삼프터를 진행하고 있어. 근데 이게 동시
그렇지.
난, 난
진행이
그건 안 돼, 그거. 그거 어때?
그런, 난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하고 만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되잖아요.
아, 삼부터
아, 언니랑은 안 만나고?
<laughs> 나는
아, 본인 아니야?
<laughs> 언니는 괜찮아.
아.
어, 아, 근데 이게 굉장히
너무,
음.
많대요.
아, 맞아요. 저도 주변에도 그렇게
왜냐면은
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제 주변 친구들 다 그렇게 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사귀면서 이렇게 하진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뭐, 이거 안 되잖아, 지금.
아, 근데,
않는데 소개팅은 동시에
어.
음.
돌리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이분은 연애를 시작을 했는데
응.
음.
소개팅 어플을 그 깔았다는 자체가
깔려 있었대잖아.
아, 그렇다잖아.
원래 깔려 있었대잖아, 그냥.
일단 거기는 믿고 갑시다.
삭제를 했어야지.
아, 깔려 있었, 있었대잖아.
그건 믿고 갑시다, 일단.
깔려 있었다니까. 아, 그러니까 실제로 누구를 만난 게 걸렸다.
음.
네.
진짜 양다리를 하다 걸 그러면 이제 이건 안 되지.
아, 그거는 쓰레기죠.
그건 쓰레기지, 그거는.
<laughs> 네, 그건 쓰레기인데 이게 지금 좀
뭐 볼 것도 없어. 그거는 나도 그거는 옹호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런 의도가 있었다는 건 분명하잖아요.
애매합니다.
그런 마음은 있었다.
아니, 저녁 뭐 먹었어?
그게 중요한 거죠.
어, 뭐, 뭐 이렇게 하다가 말하, 흐지부지. 마, 만나자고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알 길이 없는데.
혹시 어디 데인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여기 되게 심하게 됐나 봐, 옛날에.
<laughs> 굉장히 이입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 지금 막 얼굴 시뻘개졌어. 막 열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아, 이거 사연자 주변 사람들은 뭐라고 했대요?
아, 안 그래도 사연자가 주변 오빠들한테 조언을
음.
어.
구했대요.
음.
그러니까 원래 결혼 적령기에 사귀면서 소개팅하는 거 흔하다. 뭐 별 문제 없었으면 결혼해도 된다.
어.
어, 진짜 흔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마, 그, 아니, 뭐, 나, 왜 나한테 물어봐? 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 혹시 아실까 해서.
아니, 나는 잘 모르겠어요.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아니, 나는 요즘 보면은 사실 딱 완벽하게 아, 이 사람을 결혼해야지 해서 딱 마음을 굳힌다.
음.
그러니까 사귀는 걸 넘어서서.
음.
그 다음부터 누군가를 또 만난다면 그건 진짜 나쁜 놈이고 그건 쓰레기지.
음.
음.
근데 이거는 완전 극초기에 잠시의 시도를 할까 하다가 만 미수범. 그리고 지금은 여기 보면 자연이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예비신랑.
<laughs> 좀 점점 말씀이 좀 길어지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그렇지 않아? 근데? 아, 이거 어떻게 용서 안 해줘?
아, 뭐 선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는? 어.
용서해 주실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다니까 나 이렇다니까 나도 용서 못해.
아, 좀 힘들 것 같긴 하다. 근데 그런 말
어,
어, 용서 안 돼요? 어,
들으니까.
못하지. 어, 그럼
큰일 났네.
음.
선배는 용서하실 수 있어요?
아, 이게 외도할까 봐 저는 그게
어?
어, 맞아,
좀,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맞아, 맞아.
예, 그게 좀 걱정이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외도를 안 했잖아, 결론적으로.
그렇긴 하죠.
근데 하려고 했잖아요.
아, 근데 저희 지금 시간이 다
할까,
아.
됐거든요. 죄송한데.
할까 하다 말았잖아.
<laughs> 저희 진정하시고 가족 여러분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만 욕먹을 것 같다 느낌에. <laughs>
네.
투표 결과 어땠나요?
네, 천 분 넘게 투표를 해주셨고요.
어.
음.
지금은 한 사람만 본대잖아. 남친 믿어. 이렇게 백 변호사님 의견대로 똑같은 게 사십 퍼센트, 사십
음.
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오.
육 대 사예요, 그러면?
그리고, 네, 그리고 잘 생각해라가 육십 퍼센트 나왔는데요. 의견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요요님, 이 정보만으로는 상대를 판단하기엔 조금 난해하다. 그 사람을 가장 많이 겪어본 사연자분 스스로 최고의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하셨고요.
그렇지.
네.
최영원님, 결혼하고 싸우면 혹시나 이혼할까 봐 재혼 상대도 찾아보겠다.
아, 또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쇼핑카트에 담아두고 매장 한번 둘러본 거다.
<laughs> 그리고
근데 다 봤는데 담겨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그걸로
어.
어, 맞아.
결제한 거다.
이거 대렌즈님, 배춧잎 한 장을 사도 따지고 비교해보고 사는데 평생 배우자는 왜 그러면 안 되냐.
음.
그래도 괜찮다라고
어.
네, 아, 이거 좀 굉장히 뜨거운 안건이었습니다.
하셨습니다.
<laughs> 저희 이렇게 정리하고요. 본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